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의 니모입니다. 오늘 할 것은 트루풋볼 쓰리 진짜 축구 시즌 삼 저번 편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일단 바로 들어와가지고 랜덤팀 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일단 한번 연습해보자. 오, 뉴질랜드. 오, 이런 팀이 걸렸네요. 자, 이제 바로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어, 홍콩에 걸렸네. 홍콩 한 개 반. 네, 뭔가, 네, 이천이백. 오, 홍콩에 걸렸네. 약간, 음, 음, 네. 일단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홍콩에 걸렸으니까. 오랜만에 또 아시아 팀을 해보네요. 홍콩인데, 와, 돈 봐봐. 어떡하냐. 대출, 바로 대출해야겠다. 돈이, 와, 이십사 엔까지 늘어났죠? 경기장도 큰 편이 아니네. 전에보다 안 좋다, 확실하게. 스폰서도 너무 안 좋아. 일부 리그가 구월 달에 있네요. 와, 십이 위야. 대한민국 이 위인데 십이 위네. 홍콩이 많이 떨어지는 팀이네요. 그럼 몇 위에 있을까? 홍콩이. 이거 뭐야, 지나갔는데 방금 전에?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네요. 삼백이십육 위. 네, 진짜 하위권이네요. 하위권 팀인 것 같고요. 일부 리그가 열 개의 팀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네이션스컵, 네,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일단 이십사 엠이 있으니까, 와, 심각하네. 일단 골키퍼부터 바꿔야겠다. 돈이, 돈도 없는데 이거 진짜. 칠십오 도 마, 많지 않을까? 키퍼인데, 음, 얘 사자, 얘. 얘 사면은 삼 점 칠 낭비했으니까 이제 얼마 남았냐? 약 이십, 약 이십 정도 남았네요. 다 바꿔야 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너무 심각한데? 애들이 너무 심각해. 어떡하냐 이 애들. 수비수랑 잠깐만, 왼쪽 오른쪽 뭐 이거 모든 걸 바꿔야겠다. 모든 누르고 위에 제일 가격 높은 애 사자. 오케이, 얘 걸렸어.
얘까지 사면 얼마냐? 다 끝난 거 아니야? 얘까지 사면? 그럼, 아, 그럼 얘 사지 말자. 나중에 오면. 얘는 비싸니까. 얘. 스페인에 온 얘 사지 맙시다. 그럼 돈 좀 싼 얘. 그래, 얘, 얘를 사자, 차라리. 얘까지 사면은 이제 약 얼마 정도 되냐? 십일? 십일 엠 정도 남았을 텐데 십일 엠 정도로 얘 사고 얘도 사. 얘까지 하면은 얼마냐? 음, 칠 엔? 칠 엔 정도 남았을 텐데 뭔가 어정쩡하네. 칠 엔? 칠 엔 하면은 얘 해주면 삼 점 오. 일단 돌려보자. 삼 점 오 정도 남았으면은 다음으로 넘겨볼게요. 친선 경기. 와, 홍콩팀에서 왔네. 에프에이 선수를 추천해주는데 일단 스페인에서 얘는 일단 거절해야 돼. 돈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얘도 거절. 에프에이 거절해주고 얘네들이 와, 돈 뭐 날강도네 얘네들. 거절해주고 계약하는 얘들만 계약시켜주자. 급여를 빵빵하게 주면은 바로 넘어와요 얘네들. 자, 그리고 골키퍼 사기로 했죠? 네, 골키퍼로 살게요. 일단 골키퍼 우선적으로. 골키퍼를 대한민국 골키퍼? 대구인데, 아, 얘가 주연우인데, 주연우? 조현우가 아닌데 이거? 조현우 선수 같은데. 또 조현우 선수 사는 게 낫겠지? 넘기자. 와, 슈퍼스타를 영입했습니다. 네. 오, 두 명 다 수락했어. 네, 요르단에서 왔네 이제는. 수락, 오케이. 조현우 선수 수락했고요. 그러면은 급여를 엄청나게 지급해주자. 이십만 원까지. 이러면 이적하겠죠. 대구에서 이적할 것 같은데 남은 돈이 이 정도 남았으면은 한 번 더 해도 되겠다. 모든 포지션 한 다음에 잠깐만. 그리고 보면은 지금 산 얘들이 오른쪽 하면은 왼쪽 얘도 있어야 되는데 균형이 맞아야 되잖아요. 왼쪽. 왼쪽. 아, 근데 얘 거절하지 않았냐? 돈 엄청 요구하거든요. 얘, 얘 사면은. 잠깐만. 그러면은 아, 진짜 좀 돈이 낮긴 하지만 얘네, 얘라도 사야겠다. 하고, 그리고 얘 에이엠, 에이엠 한 명. 아, 얘도 돈 엄청 내려갈 것 같은데. 에이엠 좀 낮은 얘 사자. 그러면 얘, 얘라도 살까? 오케이. 와, 또 영입했죠? 조현우 선수 영입. 그리고 네, 또 이적 요청 수락하고. 아유, 날강도네. 저런 애는 거절해주고요. 그냥 얘네만 급여를 엄청 줘가지고 우리 팀을 영입하면 돼요. 하, 이거 또 어떻게 해야지. 이거 또 의외로 애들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가지고. 얘 잡고 얘도, 얘도 살게요. 얘네 둘이 사자. 오케이, 영입했죠. 돈이 육 엠 정도 남았네요. 육 점 이, 육 점 이 정도 남았네. 근데 이제 이적 요청 받아야 하는데, 와, 일단 얘는 얼마냐? 이적료 칠만? 그냥 팔아버리고, 뭐 얘네들 네, 뭐 다 사주자. 뭐 오케이 했으니까. 이러면은 급여 많이 준다고 하면은 웬만한 얘들 다 걸려요. 특히 나이 많은 선수들 급여 많이 준다고 하면은 분명히 넘어오거든요. 뭐 이란까지 왔네. 테헤란까지. 아, 이거 뭔가 네, 빵빵한, 네. 좀 됐는데 빵빵하게. 와, 또 영입했죠. 계약 완료. 음? 거절? 거절을 하셨다. 무슨, 무슨 생각으로 거절한 거지? 일 엠? 일 점 팔 남았는데 이거 애매하긴 하네. 경기가 바로 다음 경기인데 일단 라인업부터 좀 짜볼게요. 수비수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그리고 아, 얘 말고 일단 라인업부터 짜보자. 그리고 수비수 얘랑 얘랑 그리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얘랑 오른쪽 얘랑 그리고 이제 가운데 그래 얘랑 다음이 이제 최전방 얘죠. 그 빼도 되겠는데 잠깐만. 디엠 한 명 뺄까? 디엠 한 명 빼자. 디엠 한 명 빼고 어, 이렇게 해보자. 일단 왼쪽 오른쪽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잡고 오케이. 하, 왼쪽 오른쪽 그리고 오른쪽이 어디 갔냐. 그리고 얘, 얘 얘랑 얘랑 뭔가 좀 빠진 것 같은데. 일단 뭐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얘랑 얘랑 그리고 어디 갔냐. 얘랑 얘랑 오케이 이렇게 할게요. 일단 또 에프에이 선수 추천해주네. 필요 없어요. 오케이 이적 요청. 뭐 이적 요청? 아, 내가, 내가 방금 전에 했지. 오케이 일단 얘들 보면은 뭐야 안 좋은 관계가 있네. 이런 건 뭐, 네, 저녁 배식 다 한번 해주면은 좀 떨어지겠죠? 저렇게 놔두면은 좀 떨어지거든요, 알아서. 자, 어느 팀이었냐? 요르단이랑 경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느 정도 될지, 네. 또 우리의 조현우 선수는 어느 정도 선방을 해낼지, 이렇게 타지에 와서도 얼마나 활약할지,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들은 할 수 있다. 얘들아, 어? 우리는 뭐지? 그, 그 역습을 노린다. 역습을. 어? 우리 목표는 역습이다. 알겠지, 얘들아? 상대를, 상대한테 역습을 노린다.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자. 역습을 좀. 어, 뭐야, 전반은 그냥 끝나버렸네.
자, 그러면은 공격적으로 한번 가보자. 한번 내가 원하는 대로 한번 공격, 공격 축구 좀 좋아하니까 제가 한번 네, 공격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봐봐요. 바로, 바로 이렇게 선제골 나오잖아. 공격적으로 하니까. 뭐야. 그렇지. 페널티킥 추가 득점. 그러니까 야, 공격 축구가 먹히네. 예. 공격 축구가 은근히 답이 있어요. 답이. 이제 끝나겠는데? 오케이. 오, 조현우 선수 잘 막네. 역시 네. 골키퍼 한 명은 잘, 잘 해놨어 내가. 삼 대 영. 와. 너무 잘했다. 야, 이건 칭찬해줘야 되나. 자, 경기 한 경기 더 해볼까? 뭐. 시간 좀 남긴 해. 와, 카타르에서 왔어? 나 이 팀 한번 해보지 않았나? 이 팀? 도하 뭐시기 떠져 있는 뭐 해봤는데, 뭐 좀 강팀이긴 하죠. 이제 홍콩 팀이랑 붙게 되는데 어느 정도 수준인지 궁금하긴 한데, 와, 이제 일 점 팔 엔 남았네. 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조현우 선수를 이렇게 두 배나 이적료를 올려가지고 몸값의 두 배. 보통이면은 이적 수락을 노리죠. 네, 아무리 생각해도 수락하는 게 이득이겠죠. 그지만 네, 저는 수락 안 합니다. 왜냐? 조현우 선수는 네, 저런 중동팀에 가고 싶은 게 아니라 네, 본인 말로는 네, 유럽팀에 가고 싶다고 했어요. 더 넓은 리그를. 물론 지금은 제가 뭐 영입해가지고 홍콩으로 왔지만 그래도 네, 그렇기에 네, 거절했습니다, 저는. 자, 그리고 자, 조현우의 선방쇼 한 번 더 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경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홍콩팀이랑 해보겠습니다. 홍콩 광저우 머시기 돼 있는데 어느 정도일지. 근데 관중이 삼백십사 명이네? 너무 적은데? 오케이, 선제골. 선제골. 우리, 이게 우리, 우리 애들이네. 선제골 냈습니다. 일 대 영. 좀 더 밀어붙여. 야, 우리가 지금 갑이야, 갑. 은근 이렇게 약한 팀들도 이렇게 어떻게, 어찌어찌 잘 해보면은, 네, 좀 제대로 된 팀을 만들 수 있거든요. 특히나 뒤에 골키퍼, 네, 조현우 선수. 크, 든든하게 뒷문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진짜 조현우 선수 없었다면은 지금 봐봐, 평점 봐봐요. 크, 와, 자책골. 오케이, 나이스. 유도 잘했어, 자책골. 이 대 영. 근데 경기장이 작은 게 좀 아쉽긴 한데, 네.
그래도 조현 선수 영입한 게 행운이었다. 내가 영입 잘했어. 영입 하나는. 한 골만 더 내볼까? 얘들아? 경기를 시간 안 끌었더니 좀 뭐지? 얘들이 좀 더 공격적으로 나가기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느리게 좀 흘러가는 것 같은. 네. 와, 골 먹혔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네. 지지만 않으면 되죠, 뭐. 지지만 않으면. 오케이. 삼 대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오케이. 이제 무너지죠, 이제. 사 대 일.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좋은 경기였어, 좋은 경기. 오케이. 좋은 경기였어. 자, 다음 경기 뭐 이란 테헤란 경기인데 뭐 저는 그냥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네, 트루풋볼, 트루풋볼 쓰리였고요. 재밌게 보신 여러분, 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은 뭐 빗소리가 좀 들리는데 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